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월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이 넓은 투룸입니다. 살기 좋은 동네 강동구에 있는 월세입니다. 월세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전용 넓은 투룸입니다. 전용 넓은 투룸의 장점을 보겠습니다. 면적은 구십삼 점 일오 제곱미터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주차가 가능합니다. 반려동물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더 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살기 좋은 동네 강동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은 사통팔달 발달된 지역입니다. 학구는 강동의 팔학군 지역입니다. 인프라는 강남권 강남 사 구로서 잘 구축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살기 좋은 동네 강동구입니다. 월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투룸입니다. 오 호선 강동 역세권에 있고 보증금은 삼천만 원이고 월세 백이십만 원 나옵니다. 주차 가능하고 애완동물도 가능합니다. 주거 환경을 보겠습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강동역, 팔 호선 천호역, 강동구청역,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올림픽대로 중부, 경부, 외곽순환도로 가까이 있습니다. 학구는 둔촌 동북고, 한체대, 성일초 등 팔학군 지역입니다. 병원은 경희대병원, 보훈병원, 아산병원이 근처에 있습니다. 대형 마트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마트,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스타필드도 근처에 있습니다. 문화정보를 보겠습니다. 강동아트센터가 근처에 있고 강동생활문화센터, 허브문화창작초도 있습니다. 등산 코스로서는 아차산, 남한산성, 검단산 등이 있습니다. 공원으로서는 올림픽공원이 근처에 있고 한강시민공원과 길동 생태공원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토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 강동구 성내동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칠십팔 점 이 제곱미터입니다. 토지상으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소로 각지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임대면적은 구십삼 점 일오 제곱미터고 해당 층의 면적은 백팔십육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오 층은 건축물대장상 용도가 주택으로 되어 있고 이 층, 삼 층, 사 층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칠 년도에 준공됐고 주차는 다섯 대 됩니다. 임차권 제한이 없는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전용 넓은 투룸을 선택하고 살기 좋은 동네 강동구를 선택하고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 사 구 강동구로 오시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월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